안녕하세요, 밀키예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 어디냐면 제가 대만에 놀러 왔어요. 종강하자마자 대만 여행을 왔고 누구랑 왔냐면 제 친동생이랑 사촌 언니랑 이렇게 셋이서 왔어요. 안녕, 안녕. <laughs> 여기 호텔이고 이제 곧 나가려고 하거든요. 다음 장소에서 봅시다. 지금 원래 대학 연어 초밥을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여기는 카페인데 이 밑에 바로 옆이거든요. 근데 문을 닫은 거예요. 대기도 막 아홉 팀이나 써놓고. 그래서 일단 대기를 써놓고 옆에 있던 카페에 왔어요. 이거 밀크티 복숭아 아이스티인데 완전 맛없어, 맛없어요. 싱거, 이걸 다, 물을 너무 많이 탄 느낌? 이걸 이렇게 해서 턱에 갖다 대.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야 돼.
어, 근데 여기 약간 자극이 온다.
얼굴을 감싸.
눌러라.
어. 턱은 여기 손은 여기 있어. 그리고 이걸 이렇게 당겨. 여기
이것도 있어. 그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얼굴 작아진 얼굴 여기 턱살 빠진다고.
이렇게 이렇게 뽀뽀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고. 짠! 와, 근데 진짜 비주얼 대박이다. 진짜 커, 진짜 커. 얼마나 크냐면 진짜 진짜 커요, 진짜.
내가 젓가락으로
와, 진짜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커. 근데 못 커서 왜 먹어? 저도 못 먹겠어.
음, 간장 소스랑 진짜 잘 먹다. 안에 이렇게 보면 안에 와사비도 있어요.
음, 아니 너무 맛있는데?
어? 라면 떨어졌다. 옆 테이블에 한국 분이신데 많이 시켰다고 갑자기 저기 주셨어요.
한국인 많이 없으면 좋지.
이거 연어 뱃살. 와, 진짜 커. 진짜 두꺼워요. 닭꼬치 관자구이. 달달한 간장 소스. 여기 용산사예요. 숙소에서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진짜 예뻐요. 용산사는 밤에 와야 된다 하더라고요. 진짜 예뻐요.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응? 아, 버블 진짜 잘 달고 쫀득쫀득하다. 근데 상큼한, 근데 뭔가 맛이 망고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상큼해.
그냥 맛있네.
맛있다.
진짜 달다.
맛있어요. 짠! 이제 오늘 일정을 마치고 편의점에서 이거에 대만에만 있는 맥주를 하더라고요. 파인애플 맛이랑 포도 맛, 그리고 안주로 과일이랑 과자랑 이렇게 사왔어요. 이제 저희는 이걸 먹으면서 오늘 어, 대만의 첫날 밤을 보낼 거랍니다. 안녕! 오늘은 둘째 날이고 택시 투어를 하기로 했어요. 이제 아침을 먹으려고 호텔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사왔어요. 짠! 샌드, 돈까츠 샌드위치, 도시락, 칼덮밥? 밀크티, 푸딩 꼭 먹어봐야 된다 해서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딸기 우유가 아닐까 귀여워서 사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예류.
아, 사람들 이거 다 사진 찍어준다 하던데? 이상하다. 아, 그래, 나도 들었다.
바다가 엄청 너무 예쁘다.
그래, 아니 그게 코스거든. 여기 찍어줘라.
어, 어디 갔어?
아, 거기 보래. 네,
당나귀 볶음밥이 유명하다고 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그게 매운 거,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응.
다 뜯어가라고. 맛있, 진짜 맛있다, 아니야?
음, 음, 더워. 너무 덥다, 근데. 너무 맛있어. 그 순살 닭날개 안에 닭날개에 있는 뼈를 제거하고 그 안에 밥을 넣은 것 같아요. 볶음밥을. 맛있어요.
그냥 저거 있어, 이제.
된장.
된장 아닌데?
나쁘진 않아.
응.
응.
이 밀가루 겉에 반죽이랑 땅콩이랑 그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아. 진가스 입구 쪽에 황금폭포라고, 이게 황금폭포예요. 여기 보면 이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폭포인데,
와, 저 나무도 봐. 저 산 봐, 산. 너무 위에 안개 낀 거 봐. 우와, 너무.
우와, 생가치로의 배경이 되었던 그 지우펀이 그 주요 건물. 다른 각도에서 본 지우펀. 지금 오늘 이제 둘째 날 예스진지 택시 투어 마치고 스린야시장에 왔어요. 스린야시장. 감자랑 어 뭐였더라? 큐브 스테이크 등등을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큐브 스테이크 이거 포장해 갈 거예요. 이거 이거 두꺼비 알이래요. 충격. 진짜 두꺼비 알. 그 유명하다는 대왕 치즈 감자.
양 많네?
음, 저기 치즈 퐁듀가 막 뿌려서 준다.
우리 테이크아웃 해달라 하자.
하나에 팔십, 어, 팔십 원인데. 짠! 이게 뭐지? 왕감자. 대왕.
이거 뭐지?
뭐라고?
왕자 치즈.
아, 왕자 치즈 감자, 큐브 스테이크, 그리고 지파이. 그리고 여기 편의점에서 이제 맥주를 사왔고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혼자 좋은 하루.
먹어봤는데 이거는 영상을 안 킬 수가 없어서, 이게 여기 노란 게 감자, 브로콜리 간 거, 그리고 베이컨, 옥수수, 이거 뭐야, 달걀 해가지고 여기 위에 이렇게 노란 게 체다 치즈 소스가 뿌려져 있는 거거든요. 진짜 조화롭고 진짜 맛있어요. 식었는데도 어, 짱 맛있다. 이건 진짜 꼭 드셔보세요, 여러분.